Cold grass under my feet. Left my toes at the last creek.
안무가, 경찰, 영화배우, 댄서,
피아니스트, 가수,
댄서. 댄서요.
스트리트 댄서.
치킨집 사장,
건축가요.
Keep dancing.
건물주, 안무가, 댄서,
무가 꿈이 뭐야?
선생님, 생물학자, 현모양처, 아디다스 사장, 선생님, 건물주, 댄서입니다.
요리사.
비디오 아티스트. 안녕하세요. GREAPA입니다. 일주일 만에 보는 거죠. 매일 찾아뵙고 싶었는데 영상이란 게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유튜브 하는 분들 정말 존경해야 합니다. 오늘은 꿈이라는 주제와 함께 이 채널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남들이 시켜서 아니면 부모가 시켜서 사회통령상 안정적인 일을 많이 찾곤 하죠. 요즘 어린 친구들에게 꿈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을 잘 못하고, 아니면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얻고 그런 게 꿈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 꿈을 이루고 살아가면 과연 행복할까요? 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댄서였어요. 24살에 춤을 시작했으니까 24, 25. 횟수로 치면 8년 정도 춤을 췄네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춤이 너무 좋고 재밌어서 취미로 시작했는데 전문적으로 파고들면서 댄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20대 중반의 늦은 나이에 처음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생겼어요. 좋은 학교는 아니지만 다니던 학교도 그만두고 춤에 몰두하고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빠. 잘 지내고 있지? 아빠도 잘 지내나? 밥 잘 챙겨 먹고 있지? 괜찮다. 돈은 무슨. 아빠도 힘들잖아. 빨리 독립할게. 미안, 아빠.
내가 만약 3달 동안 노력하고 열심히 해도 성과가 없으면 난 3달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게 된다. 명절에 가족들과 친척들이 있을 땐 난 죄인이 된다. 친구를 만나도 똑같다. 지인을 만나도 똑같다. 속상하고 힘들어도 난 춤이 너무 좋았다. 지금도 너무 좋다. 미칠 듯이 좋다. 일은 많고 바쁘긴 한데 실속이 없었다. 나이는 한 살 한 살 차지만 뚜렷한 성과가 없으니 점점 지쳐만 갔다. 재능이 없는 거겠지. 그래도 할 수 있다고 믿고 했었다. 다리를 다쳤을 때 아파서 바닥에 뒹굴거렸지만 제일 먼저 든 생각이 있었다. 이제 끝났네. 난 그 말 믿지 않았다. 다시 하려고 하면 어떻게든 할 수 있겠지. 하지만 수술, 재활하는데 1년, 실력을 살리는데 1년, 35살이다. 난 지쳐 있었고 나약해져 있었다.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했었다. 스스로 입원하고 있을 때 우연히 영상 하나를 봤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난 이제 슬프지 않다. 아직 반쪽짜리 다리라 뛰진 못하지만 걸을 수는 있다. 춤은 못 추지만 촬영은 할 수 있다. 이루지 못한 것이 날 괴롭히기만 한다면 그건 욕망이지만 이루지 못한 것이 날 설레게만 하면 그건 꿈이다. 그 설렘이 녹슬었던 몸도 병들었던 마음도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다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다. 난 다시 꿈을 되찾았다. 어떠셨나요? 제가 생각한 꿈 이야기를 짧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비디오 아티스트로서 꼭 이루고 싶은 꿈과 꿈을 이루기 위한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대중들과 전문 댄서들이 공감하고 인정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스트리트 댄서들은 대부분 자기 이름을 걸고 메인 무대를 서는 경우가 되게 드물어요. 가수, 배우, 작가, 무용수 같은 예술가들은 자기 이름을 걸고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무대를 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유독 댄서들만 쩌리 취급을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아이돌 뒤에서 춤을 추고 그리고 아이돌들을 보조하는 역할이라고 거의 대부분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아이돌보다 춤을 못 춘다는 사람들도 봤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댄서들이 자신의 실력을 늘리는 데만 집중을 하지 대중들과 어떻게 소통해야 될지 그런 거를 신경 쓰는 댄서들은 잘 못 본 것 같아요. 대중들과 댄서들이 공감하고 인정할 수 있는 전문적이고 예술적인 영상을 만들 거예요. 야, 우리 영화 보러 갈래? 아니면 노래방 갈래? 일상적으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야, 우리 춤추러 갈래? 춤 공연 보러 갈래? 이런 말은 잘 안 하잖아요. 이게 일상적인 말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문화를 제가 만들 거예요. 대중들에게 어필하려면 후줄근하게 입고 연습만 하는 은둔 고수 이미지보다 연예인 못지않은 개성과 비주얼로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스트리트 패션 관련 컨텐츠를 생각해봤고 그걸 준비하면서 저도 많이 시너지를 받을 것 같고 좋다는 결론이 나서 이거를 시작하려고 해요. 쇼미더머니가 흥하면서 스트리트 패션, 힙합 패션 이런 게 이제 주목받기 시작했잖아요. 남들과 다르고 나만의 개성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는 되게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인 것 같아요. 춤이라는 주제로 되게 영상을 재미있게 풀어낸 거는 세계적으로도 되게 드물고 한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대부분 수업 때 진행한 안무를 기록하는 영상, 멋있게 입고 멋있는 배경에서 춤을 추는 promo 영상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춤 영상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말도 안 되게 잘하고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는 진짜 제가 존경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그런 메시지, 철학? 이런 거를 춤이랑 영상이랑 이렇게 잘 섞어서 실험적으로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스트리트 댄스가 뭔지 잘 모르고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되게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춤을 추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서 튜토리얼 영상을 만들 거예요. 최근에 나온 K-팝 위주로 튜토리얼을 만들 거고요. 클럽 댄스나 다이어트 댄스 같은 컨텐츠도 생각하고 있어요. 튜토리얼 영상을 쉽고 재밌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춤에 관심을 가지게 됐으면 좋겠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영상을 업로드할 거예요. 구독자분들이랑 하는 약속이기도 하고 제 자신과 하는 약속이기도 해요. 영상을 만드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춤 영상이 되면 처음에 안무를 짜거나 안무를 따고, 그리고 그 안무를 또 카메라에 어떻게 담을지 생각을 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만드는 영상보다 훨씬 힘들 것 같아요. 힘들다고 쉬고 일 때문에 쉬고 그러면 영상을 언제 찍나요? 사람들마다 크든 작든 꿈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선택했고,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는 영상을 보여주면서 피드백도 받고 자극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 5가지 계획을 가지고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저 GREAPA와 CHERRI가 어떻게 활동할지 궁금한 분들은 구독 눌러주고 꼭 영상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